여기 테라스 한번 보세요. 테라스가 기역자로 나와 있는데 이렇게 넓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view도 정말 좋은 복층 테라스입니다. 안녕하세요. 김군의풀하우스 김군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일산 식사동에 위치한 대단지 현장 다시 한번 촬영하러 나왔는데요. 어, 지금 오늘 보실 현장 구조는 어, 일 동인데요. 앞에가 뻥 트여 있고 그 다음에 복층까지 완전히 뻥 트여 있는 구조여서 다시 한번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이 현장 간략하게 설명하면은 여기에서 위시티 그리고 동국대학병원까지 한 칠 분 거리에 있는 현장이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풍산역까지 차량 오 분 거리에 위치한 현장입니다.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할 거고요. 어, 영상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그리고 다음 현장도 정말 궁금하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을 설정해 놓으시면 제가 제일 먼저 영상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세대 주차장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주차는 이렇게 일렬 주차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이 동과 동 거리가 거의 한 십사 미터 정도 동간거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지금 이 앞쪽으로도 보시면 이렇게 해가 정말 잘 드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제가 촬영해 드릴 곳은 이 위쪽 복층인데요. 이 복층 같은 경우에는 이 반대편으로 이렇게 막혀져 있지가 않아요. 여기는 지금 요 위쪽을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막힘없이 뻥 튀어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곳도 마찬가지로 일 층에 계단이 없어서 바로 엘리베이터를 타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엘리베이터 바로 위쪽에는 이렇게 방범용 씨씨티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쪽으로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되어 있어요. 그럼 세대에 올라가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세대 현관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세대의 현관 크기는 일 미터 오십에 일 미터 사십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옆으로 이렇게 키높이 높은 신발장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이렇게 서랍장이 되어 있는 벤치 의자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안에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신발장은 이렇게 세 칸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맨 위에서 아래까지 이렇게 여유있게 신발이 들어가고, 중간에는 이제 공구함으로 쓸 수 있는 이렇게 서랍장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는 이렇게, 어, 신발을 앉아서 신을 수 있는 이렇게 벤치 공간이 되어 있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서랍장이 양쪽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이죠. 일괄소등 버튼 기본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안으로는 이렇게 삼연동 중문이 되어 있는데 유리는 망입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좌측에는 넓은 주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우측에는 이렇게 큰 거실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거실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거실 크기는 사 미터 칠십사에 오 미터 이십삼입니다. 그래서 거실이 정말 넓게 나와 있는 집이고요. 그리고 기본 옵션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공기청정기 되어 있고요. 그리고 비디오 인터폰, 온도조절 장치 기본 되어 있습니다. 그럼 거실 알아보도록 할게요. 바닥은 고급 강마루 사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트월은 이렇게 파벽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테리어 효과도 있고요. 그리고 벽면마다 모두 다 wainscoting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정면으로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정남향이고요. 그리고 앞에 이렇게 뻥 튀어 있기 때문에 앉아서 보기에도 답답함이 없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위쪽에는 이렇게 에어컨은 아직 안 달려 있는데 입주와 동시에 에어컨은 달아주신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에이에스 기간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햇볕이 정말 잘 들고요. 그리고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이기 때문에 더욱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럼 주방으로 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주방 크기입니다. 삼 미터 오십일에 삼 미터 팔십입니다. 그래서 주방도 넓게 나와 있는 구조이고요. 그리고 주방 기본 옵션은 비스포크 양문형 냉장고, 그리고 김치 냉장고, 그리고 전기레인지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다른 현장과 살짝 달리, 어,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식탁이 없어요. 어, 이 현장이 워낙에 거실도 넓고 주방도 넓다 보니까 이 현장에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식탁을 좀 큰 식탁을 사서 들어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서, 어, 여기는 이제 손님들 취향껏 식탁을 두시라고 이렇게 식탁 등만 예쁘게 해놓고 식탁 자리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사 인, 육 인까지 들어가는 식탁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서 이제 이렇게 보시면, 어, 전체적인 하부장, 상부장은 다 도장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앞에 이렇게 보시면 주방 환기창도 정말 넓게 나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거실 그리고 주방 문 열어 놓으면은 맞바람 쳐서 환기도 정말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에서 보는 view도 이렇게 뻥 튀어 있는 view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각 싱크볼 기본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이제 전기레인지 기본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부장, 상부장 이렇게 여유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기본 쿡탑은 삼 구 가스레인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 후드 되어 있네요. 그럼 다용도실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다용도실 크기는 일 미터 팔십구에 이 미터 이십입니다. 다용도실도 정말 넓어요. 그래서 어, 앞쪽에 이렇게 타워형 세탁기 그리고 건조기 두시고, 옆으로 만약에 냉장고가 더 있으신 분은 이 옆쪽으로 더 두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냉장고가 필요 없으신 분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선반을 짜셔서 어, 뭐 세탁 세제라든지 아니면은 무슨 도구 두셔도 뭐 충분히 여유 있게 두실 것 같습니다. 그럼 안방을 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안방 크기입니다. 삼 미터 오십칠에 삼 미터 구십이에요. 그래서 열두 자, 열세 자 되는 방입니다. 어, 이 방은 좀 특이한 게 일단은 창이 양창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안쪽으로는 이렇게 베란다처럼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곳에 침대 그리고 반대편으로 뭐 티비 두시고, 그리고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 부부 이제 쉼터를 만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테이블 놓으시고, 그리고 저녁 때나 이제 차 한 잔 드시고, 밤에는 이렇게 둘이서 오붓하게 이제 술 한 잔 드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안 그러면 저 안쪽으로 장을 짜셔서 또 안에 수납 공간 만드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통창이다 보니까 밖에 이렇게 펑 튀어서 답답함이 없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드레스룸을 가보도록 할게요. 드레스룸 크기는 이 미터 팔십구에 삼 미터 십팔입니다. 그래서 들어오면은 바로 우측으로 이렇게 파우더룸이 되어 있어요. 파우더룸 옆으로는 이렇게 수납 공간 되어 있고, 아래쪽은 이렇게 수납 공간, 서랍장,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여유 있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위쪽에다가 뭐 화장품 이제 그런 걸 두시고, 그리고 앞에 거울도 이렇게 엄청 큰 거울이 되어 있네요. 그 옆으로 이렇게 환기창도 되어 있고, 그 안쪽으로는 이렇게 어, 시스템 행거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까지 시스템 행거가 되어 있어서 옷은 뭐 충분히 들어가실 것 같고요. 그리고 서랍장, 그리고 안쪽에도 이렇게 환기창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는 이렇게 전신 거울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옷 갈아입고 여기에서 다시 한번 보실 수 있는 그런 거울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 살펴보도록 할게요. 부부 욕실입니다. 일 미터 사십에 일 미터 구십구예요. 그래서 부부 욕실도 정말 넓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안쪽에 이동식 욕조가 들어갈 정도로 넓게 나와 있는 부부 욕실이에요. 그래서 안에 보시면 이렇게 샤워기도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샤워까지 가능한 부부 욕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는 이렇게 코너 선반 되어 있고, 그리고 세면대, 그리고 양변기 되어 있고, 위에 큰 거울이 되어 있는 수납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에 복층이기 때문에 안방에서도 이렇게 샤워하는 공간이 있어야 맞는다고 볼 것 같아요. 그럼 두 번째 방 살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방 크기입니다. 이 미터 육십사에 삼 미터 사십입니다. 두 번째 방도 이렇게 열한 자가 넘는 방이에요. 그래서 작지 않은 방이고요. 그리고 이 방 기본 옵션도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온도 조절 장치 기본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으로 작은 드레스룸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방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앞에 보시면 view는 뻥 트여 있고요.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보시면 문이 되어 있는데, 이 문을 열어보시면 안쪽에 이렇게 드레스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에 이렇게 옷을 두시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쪽에 이렇게 작은 또 이렇게 수납 공간도 되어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메인 욕실 크기입니다. 일 미터 사십구에 이 미터 십구예요. 메인 욕실도 정말 넓죠. 그러다 보니까 옆에 이렇게 샤워 파티션이 되어 있고, 그리고 안쪽으로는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 기본 되어 있고 보조 샤워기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는 이렇게 코너 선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일체형 선반 되어 있고, 어, 아까와 마찬가지로 거울이 되어 있는 수납장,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일 층 소개는 여기에서 끝났고요. 이 층 복층 올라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다른 현장과 살짝 달리 복층 계단이 방 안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어, 이곳에 뭐 컴퓨터 방을 쓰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에다가 드레스룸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 방 크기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방 크기는 삼 미터 오십칠에 이 미터 칠십삼입니다. 그래서 방도 정말 넓어요. 그리고, 어, 아래층 같은 경우에 이, 이곳이 방으로 쓰이다 보니까 위에 기본 옵션 에어컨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복층 같은 경우에는 좋은 게 이 문을 닫아버리면 이렇게 아예 이렇게 세대 분리가 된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복층 올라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복층입니다. 복층 거실 크기는 삼 미터 십구에 사 미터 칠십육입니다. 그래서 복층이 정말 넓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안쪽에 그리고 이 아래쪽에 이렇게 공간이 있다 보니까, 어, 저런 곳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붙박이장을 짜셔서 수납 공간으로 쓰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이렇게 환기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환기창 문을 열고, 그리고 반대편 테라스로 가는 창을 열면 맞바람 쳐서 이 복층 같은 경우에도 정말 시원할 것 같아요. 그럼 복층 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복층방 크기는 삼 미터 이십사에 오 미터 사십칠입니다. 그래서 길이가 삼 미터 정도 열 자, 열한 자는 살짝 안 넘고, 그리고 안쪽으로 정말 깊게 되어 있어요. 오 미터 사십칠이니까 어, 이 안쪽 그리고 이 옆으로 이렇게 붙박이장을 짜셔가지고 옷장을 만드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옆으로 침대 공간 두시고 이쪽으로는 이제 책상 두시고 쓰시면 어, 정말 여유있게 쓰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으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환기창이 되어 있고, 그리고 반대편으로도 마찬가지로 테라스 나갈 수 있는 이런 문이 있기 때문에 여기 문 열고 환기하시면 정말 여름에도 정말 시원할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복층 테라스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복층 테라스입니다. 테라스 크기는 어, 이곳은 십이 미터 구십구, 그리고 폭은 이 미터 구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더 넓게 나와 있는데 어, 거기 같은 경우에는 구 미터 십삼에 삼 미터 사십삼입니다. 그래서 어, 이 복층 테라스 같은 경우에는 기역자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이렇게 복층 테라스 나와서 보시면 이렇게 전체가 이렇게 뻥 튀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으로 보시면 저기가 식사동 위시티고, 그리고 저 앞쪽이 동국대학 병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동국대학 병원까지도 도보로 이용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그리고 어, 일부는 이렇게 데크로 깔아 드리고요. 그리고 반대편에 넓은 곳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상태로 되어 있는데 그냥 이렇게 놓고 쓰셔도 되고, 여기에서 뭐 캠핑 공간으로 뭐 만들고 싶다, 아니면 수영장 만들고 싶다 그러면 인공잔디, 요즘에는 어 정말 살짝 비싼 잔디 같은 경우에는 일반 잔디랑 똑같이 만들어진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까시고 그 위에다가 텐트 치고 캠핑하시고, 그리고 안쪽으로는 이렇게 수영장도 만들어서 아이들과 좋은 추억을 만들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물 나올 수 있는 수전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도 이렇게 뻥 튀어 있습니다. 그래서 복층 이렇게 view가 정말 좋게 되어 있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할게요. 간략하게 이 현장 말씀드리자면 여기에서 위시티 그리고 동국대학까지 도보로는 한 칠 분 거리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풍산역까지 차량으로 한 오 분 거리에 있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대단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열 개 동 칠십 세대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준층 삼십육 평부터 삼십팔 평까지 되어 있고, 복층은 오십구 평부터 육십 평까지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어, 보시고 테라스 그리고 위에 층 정말 마음에 드시고 그리고 대단지 원하시는 분 바로 전화 주시고요. 저는 다음 현장 더 좋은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